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포스코DX 말씀드렸던 대로 상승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를 너무 잘했고 따라서 상승을 예측하면서 1차 목표가 3만원을 말씀드렸죠. 2차 목표가 4만원을 말씀드렸습니다. 3만원 도달해 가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을 때 3만원 도달하면서 이 매물대에서 우리가 변동성을 키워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잘 나오고 있죠. 변동성. 지금 올렸다가 윗꼬리, 이러한 변동성이 매우 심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대응이 중요하죠. 대응 중요하니까 꼭 저한테 연락해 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DX 오늘 호재 좀 분석해보고 말씀 외 목표가 3만원, 4만원, 1차 목표가 3만원, 2차 목표가 4만원까지 갈 수 있을지 근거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포스코DX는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 디지털 전환, 수요 확대 아시죠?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물류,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이쪽 로봇에서 더욱더 모멘텀이 생길 거죠. 이제 자동화뿐만 아니라 자동화 생산 라인에서 로봇에 들어가고, 로봇이 들어가고, 로봇이 이러한 생성형 AI 등등의 기재를 가지고 기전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확대해서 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AI, 빅데이터, 디지털 트윈 등 포스코DX가 연구하고 있는 것들이 종합되어서 산업 현장, 그 자동화 라인에 투입이 될 거죠. 따라서 지금부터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는 이유는 예전에 이럴 때 말씀드렸잖아요. 아, 조만간 나올 거니까 기다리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저점 저점 잘 잡고 지금 아래로 하방으로 향하고 있지만 가능성이 보이면서 상승 흐름을 탈 거다 라고 하면서 지금 포스코 그룹의 투자는 필연적이다. 절대로 되돌릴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동화, 그다음에 로봇 투입, 그다음에 AI 전환, 디지털 트윈 이런 것들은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포스코DX가 상승할 것이 분명한데 여기에서 올라갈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 갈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자동화, 디지털 전환, 그래서 IoT랑 OT 융합, 자, 제조업 현장, 자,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본격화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면서 우리가 상승 곡선을 이렇게 그려갈 거예요. 상승 곡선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어마무시한 상승이 조만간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 상승 그림은 정말 뭐랄까요? 포스코DX가 제2기의 도약기라고 할까요? 근데 이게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러한 포스코 그룹의 자동화 수주가 이어질 거고, 이게 좀 금액이 크잖아요. 금액이 크면서 이 수주가 이어지면서 유지보수 계약을 또 체결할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설치한 기업이 유지보수를 담당할 수밖에 없어요. 또한 포스코 그룹에서는 이 포스코 DX가 이 역할을 담당할 수밖에 없고, 또한 이 역량이 쌓이면 이것이 외부 수주로 이어지고 포스코 그룹의 그룹 외에 외부의 수주로 이어지고 그것이 레퍼런스로 쌓이면서 가장 좋은 그림은 해외까지, 해외 공략까지, 국내를 넘어서 해외까지. 자, 이렇게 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텐데 여기에서 그 시간 동안 이렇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능성을 보고, 그 필연적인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해나가는 겁니다. 자, 해외 공급 계약도 확인됐죠. 뭐 캐나다 쪽으로. 그래서 제조업 생산성 향상 및 비용 절감, 이 요구가는 반드시 커질 거고, 또한 산업재해 문제, 그 중장비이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들은 전부 다 중장비고 사람이 다치면 크게 다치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산업재해 문제에도 민감해요. 따라서 자동화 요구는 포스코 그룹에서 필연적이다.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업기에, 포스코 DX의 사업기회도 반드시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에 AI 자동화 신기술 역량 강화를 하고 있어요. 포스코 DX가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AI 엔지니어 에이전트 소개해드린 바 있죠. 그 다음에 NPU 기반 AI 모델, 그 다음에 생성형 AI, 그 다음에 디지털 트윈, 이것도 소개해드린 바 있고요. 자, 좋아요가 좀 요번 영상에서 많이 눌리면 다음번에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러한 다양한 AI 모델을 이용한 포스코 DX의 역량 강화, 이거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특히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physical AI, 물리 그런 중장비 플러스 AI죠. 또는 뭐 로봇 플러스 AI 역량 강화가 강조되고 있고 포스코 DX가 잘 해주고 있어요. 하드웨어 비용 전력 소모 절감 측면에서 효율성을 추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룹사 내부 수요 이제 시장 포지션 말씀드리면 포스코 DX가 포스코 그룹 계열사로서 이제 철강, 제철소 등의 제조 현장 보유했죠. 그래서 이러한 수요가 확실하게 존재하고 안정적 수주, 그다음에 이 장점 하나는 안정적 수주에서 장점 하나는 금액이 크다는 거. 네. 한번 체결하면 금액이 엄청 커요. 근데 체결할 수밖에 없고 포스코 DX가 담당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금액이 큰 수주 물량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파악하면 되겠어요. 그러한 움직임을 파악해서 시장에서 반응을 하고 있고요. 현재 오늘 일봉상에서도 2%, 고가는 꽤 갔었죠. 고가는 8%까지 갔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3만원대에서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에서 변동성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포스코DX 제가 정말 저점에서 잘 잡아드렸고 타점도 좋습니다. 매도 타점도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어떻게 매도 타점 가져갈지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매도 타점에 대해서 하이젠 R&M을 이 시점에서 여기에서 매수하고 여기에서 매도했다면 정말로 믿음직한 타점이겠죠. 하이젠 R&M은 여기서 7만원대에서 제가 매도 사인 드렸고 여기서 매도해서 우리 수익 챙깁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79% 수익률을 달성했고요. 하이젠 R&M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여기에서 이렇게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수급 분석이 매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수급 분석, 그 다음에 모멘텀도 분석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장중 매동도 분석을 해야 되고요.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제가 주식시장 바라보고 있는 동안 일하시는 동안에도, 여러분들께서 일하시는 동안에도 제가 주식시장을 계속 바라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타점을 잡고 있고 그런 타점을 문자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오늘 7730이 지금 변동성 막 나오고 있고 정말 세지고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수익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저에게 오늘 문자 신청을 보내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따라서 우리가 상승을 얘기하고 있다면, 여기서 저점 잘 잡고 상승을 얘기하고 있다면 그런 근거도 정말 확실하게 해야겠어요. 또한 국내의 스마트 팩토리 및 자동화 사업 확대, 이거는 정말 거부할 수 없죠. 이런 속에서 시장 내 입지 강화 가능성이 매우 크죠. 또한 정책 산업 환경 변화, 여기에서 디지털 전환, AI, 제조업 자동화, AI 강국으로 만들겠다. Sovereign AI 반드시 주목해야 되죠. 그다음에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런 경향 등에서 정말 자동화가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고 이런 방향성이 포스코DX 사업 모델과 일치한다. 그래서 산업 구조 변화가 여기에서 기업 실적, 포스코DX의 실적 개선에 반드시 이어질 거다라는 것은 의심할 바가 없어요. 대세입니다. 대세. 대세. 주식은 대세로 흘러가는 종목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은 뭐 변동성이 있겠지만 여기에서 상승할 것이 분명한데 매출이 늘 거고, 그다음에 안정적인 수주처가 있고, 따라서 확대 가능성, 그다음에 기업이 이렇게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한 거의 확보된 그런 기업이 포스코 DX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때 모아서 확실한다고, 저는 확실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럴 때 모아서 지금 상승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 큰 지금 수익률 보이고 있는데 거의 뭐 2만 원대에서 2만 원대 초반에서 지금 2만 원대 후반으로 왔으니까요. 좀 있으면 뭐 50% 찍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모멘텀 반드시 가져가고 이렇게 상승해 갈 때, 주가가 상승해 갈 때 반드시 포인트, 매도 포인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실 거예요.
자, 조금만 더 볼게요. 투자 관점 체크 포인트 한번 볼게요. 자, 향후 수주가 어떻게 될지 그런 것들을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스마트 팩토리 그런 사업 진척 상황, 그다음에 연구 상황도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예요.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hyper automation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AI 자동화 솔루션 적용 사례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그룹 내부 수요, 이게 먼저죠. 그다음에 외부 수요 확대 두 번째입니다. 디지털 전환, AI, 제조 자동화, 정책 변화 및 산업 트렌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실적 이런 것도 체크해 볼 거고요. 경쟁사 대비 기술 이런 것도 앞으로 향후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포스코DX가 상승할 것이면 분명한데 상승하면서 어떠한 그림을 그려갈까, 이게 궁금하실 거고, 어떠한 내가 포인트에서 매도해서 이거 지금 수익인데, 그죠? 우리 다 수익이죠. 어떠한 포인트에서 매도해서 수익 가져갈 건가. 그 다음에 매도했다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있잖아요. 이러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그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성장할 텐데, 그러면 단기 매도를 했다면 단기 매수도 해서 우리가 100주 가지고 있다면 110주로 늘려가지고 목표가 도달하고 3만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4만원까지 도달해 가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투자 포인트 자, 반드시 확인해야 될 거 말씀드렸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소개, 오늘 또 포스코DX 관심 많으셔가지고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제 소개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로핏인데요. 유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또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레벨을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포스코DX는 이렇게 상승해서 우리가 상승 흐름 충분히 즐기고 있고, 자, 지금 고민은 뭐죠? 매도할 고민. 언제 매도할까? 이게 단기 매도예요. 네, 포스코DX는 장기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 매도, 단기 매수로 대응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3만원대 변동성 나올 때 매도할 건데, 하지만 이렇게 잠깐 윗꼬리만 달리고 살짝살짝 올리면서 상승할 때, 이럴 때 홀딩할 겁니다. 이거 관점도 필요하실 거예요. 무조건 매도 아닙니다. 3만원 도달했다고 해서 매도 결코 아니에요. 그 수급 동향, 그 다음에 매동을 보고 우리가 결정을 할 거예요. 따라서 문자 신청 010-7730-8354로 오늘 꼭 문자 신청 해놓는 거 잊지 말기로 하시죠. 자, 이렇게 그렇다면 언제 매도할까 또 타점 고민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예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HD중공업 이렇게 34,350원대 매도하자고 단기 매도 타이밍 드렸어요. 그래서 매도할 타이밍 되겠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이러한 포스코 DX의 매도 타점도 이러한 것과 맥락을 같이 해요. 44,350원 이때 단기 매도 타점 나왔고요. 다시 매수 사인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성장성 올라가면서 이렇게 우리가 HD중공업처럼 단기 매도, 단기 매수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들 드리겠다는 겁니다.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 내기 위해서, 수익을 계좌에 쌓아가기 위해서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고, 이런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세력캐스터 포스코DX의 진심이고요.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함께 계좌에 돈을 쌓아가며 오늘도 언제 매도하지 하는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또한 이런 고민을 제가 해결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고민을 혼자 하지 마세요. 저와 함께 하면서 이러한 포스코DX 매일매일 상승의 근거까지 확인해가면서 우리 계좌의 수익을 불려가는 그러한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포스코DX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